이번에 강의하게 될 노자 도덕경 제십일 장 허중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비워야 모든 현상의 세계가 아름답게 구현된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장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상의 세계, 이를 어떻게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로움을 줄 수 있는가는 바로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본체, 즉 근본 진리가 존재해야만이 현상의 아름다움이 구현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 장에서는 우리의 유의 현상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기에 앞서서 무의, 진공의 상태를 밝혀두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진공이라고 하는 우주의 법칙을 인간의 마음에 적용하면 이는 마음을 비워두는 것입니다. 바로 허심이라는 말을 바꾸어 말하면 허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것은 마음을 비우기 위해서 비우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비움으로 해서 거기에서 얻어지는, 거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더 아름다운 삶으로 바꾸려는 데 목적을 두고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을 본 강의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시면 제십일 허중장이라 우리의 중심을 비우는, 즉 허심의 장을 말하는 것인데, 이 허심이라고 하는 것을 세 가지의 비유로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허심이라고 하는 비로자의 뜻을 바꾸어 말하면 없을 무자로 바뀌는 것입니다. 자, 세 가지 비유가 첫 번째, 수레 바퀴의 경우로 말한 것입니다.
수레 바퀴가 굴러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삼십 개의 살대가 하나의 수레바퀴에 모두 다 한 군데로 모이는데 그 삼십 개의 수레바퀴가 하나의 수레바퀴로 모이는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공간이 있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무라고 하는 공간의 자리에 해당해서 그 공간의 자리에다가 수레바퀴가 끼어 있고 그 공간이 존재함으로 해서 수레의 작용이 있다라고 할 때 수레의 작용은, 수레라 하는 것은 달리는 것입니다. 바로 수레의 작용으로서의 달려갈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 수레가 달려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바로 굴러갈 수 있는 공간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수레는 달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수레에게 바퀴에 공간이 없다면 그 바퀴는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수레의 바퀴는 그 공간이라고 하는 무에 해당하여 수레로서의 달릴 수 있는 기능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로는 그릇인데, 이 진흙이라고 하는 것을 물로 버무려 짓이겨 가지고 진흙을 짓이겨서 그릇을 만들 적에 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바로 비어있는 그릇의 공간에 해당되어서 그릇으로서의 용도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릇이라 하는 것은 물건을 담는 것이기 때문에 물건을 담으려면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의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그릇이라고 하는 것도 비어있기 때문에 그곳에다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서의 용도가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세 번째 비유로 착호유이실에 우리가 하나의 문과 들창문을 파가지고 하나의 방을 만들 적에 바로 방에 그 비어있는 그 공간에 해당되어서 그 없는 공간에 해당되어서 우리는 그 방으로서의 실로서의 그 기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내실에서 사람이 사용하는 기능은 뭐냐? 거주하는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주하려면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공간이 없는 방, 그건 창고입니다.
바로 꽉 차 있는 창고에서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비어있는 방이 비어 있어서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그것은 방으로서의 기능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세 가지의 비유는 허중, 수레도 바퀴가 굴러갈 수 있는 그 중간이 비어야 달릴 수 있고, 그릇이라고 하는 것, 바로 가운데가 비어 있어야 물건이 담을 수 있다라는 것. 방이라고 하는 것도 공간이 비어 있어야 사람이 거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모든 수레바퀴나 그릇이나 집이나 바로 그 중간에 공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용도가 생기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이 세 물건이 그러하듯이 사람도 무심으로 해야 또는 마음을 비워야, 바로 적연부동한 마음을 비워야 가미수통의 작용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보면 무에 의해서 일어나는 작용, 이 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작용이라는 용자를 바꿔 말하면 유자로 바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해서 생겨나는 유라고 하는 현상, 이것은 우리에게 나쁜 것이 아니라 수레가 달릴 수 있는 이로움이 있었고, 그릇을 담을 수 있는 용도의 이로움이 있었고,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용도의 이로움이 있는 것처럼 현상에서의 생활에 편리를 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현상 속에서의 편리는 어디서 나왔느냐? 다 무의 세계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무지유위용이니라. 바로 그 무의 자리, 바로 허의 자리, 이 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묘용, 오묘한 작용을 만들어낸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 허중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무에서 바로 기능이 생긴다라는 말은 어떠한 뜻을 갖게 되느냐? 바로 이 현상 세계의 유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디에서 나왔는가 하면 이 무라고 하는 세계 속에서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바로 이 작용이라고 하는 거 어디서 나왔느냐? 본체에서 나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이 현상세계의 작용이라는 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상세계, 누구든지 다 아름다운 현상세계를 살고자 하지만 이 현상의 우리의 현재의 삶이라고 하는 거, 이걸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는 우리는 삶을 낳아줄 수 있는 본체의 공부가 필요하는 것입니다. 이 근본이 없이 피어나는 꽃, 이건 얼마 가지 않아서 시들어버리는 꽃과 같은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우리의 무의 세계라고 하는 거, 이것은 우리의 현상을 만들어내 줄 수 있는 뿌리라는 점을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먼저 이 글을 보시고 우리는 더 하나 보완을 해야 무의 세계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글은 전체의 이 제십일 회 허중장은 용제 무인 것입니다. 현상의 작용이라고 하는 거, 이건 무라는 본체에서 존재한다라는 것이 이 장의 핵심 용어가 되는 것입니다. 현상의 작용은 무의 본체에 근본하고 있는 것이라고. 다시 간단하게 보완해드리면, 곡불중공이면 수레바퀴에 수레 살대를 또는 수레 굴대를 받을 수 있는 중간에 공간이 없으면 그것은 수레바퀴 축을 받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바퀴는 바퀴대로 또는 수레 축은 축대로 굴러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수레바퀴와 굴, 굴대의 축 속에 바로 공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굴러간 것입니다. 오늘날의 자동차 바퀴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굴러갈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불중공이면 그릇이, 그릇의 그 중간에 비어있는 자리가 없다면 모든 만물을 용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컵을 가운데를 비워 놓으니까 거기에 물을 담고 우리가 마시는 차를 담는 것이지, 컵을 다 막아버린 컵이라면 그건 흙덩이입니다. 거기에는 어떤 물건도 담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릇은 비어있기 때문에 그릇의 용도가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실불중공이면 우리가 사는 집도 그 가운데에 공간이 없으면 사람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간 속에서 갖다 필요한 물건을 갖다 놓고 우리가 생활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와 같은 모든 유라고 하는 것, 이 유라고 하는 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작용의 기능이 나올 수 있는 것, 이게 우리의 현상세계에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무라는 것은 뭐냐? 바로 본체 세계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아, 이 부분에서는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 허중장에서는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세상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이것만 안다. 그리고 모른다. 세상 사람들은 단지 유용지용만 알고 있을 뿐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기능적인 작용이 있다라는 이런 현상만을 알고 있을 뿐이지, 바로 무용지용이라고 하는 본체 세계 속에서 작용이 나온다라는 바로 무용의 용을 모르고 있다라는 점을 여기에서 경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말하는 유지유일이라는 유의 용도의 이름, 이건 뭐냐? 자무지용이 현이요. 바로 무의 묘용. 여기에서 말하는 용은 이 묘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무라고 하는 데에서 나오게 되는 묘용의 힘을 입어서 나타나게 된 것이 유의 바로 우리의 편리한 삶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라고 하는 오묘한 작용, 이것은 현상의 유의 이로움을 힘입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유무를 쌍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유와 무를 모두 다 들추어서 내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느냐? 우리는 본체만을 위해서 본체 속으로만 빠져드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공자의 말로 빌려 말하면 적연부동이라고 하는 거, 고요하여 움직임이 없는 거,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이런 근본을 세우는가? 가미수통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무의 세계를 들어 말하는 것은 바로 현상세계를 갖춰내기 위하여 근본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더 보완해야 할 부분이 뭔가 하면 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무라고 하는 거 근본적으로 말하면 도가 도면 비상도라 해서 도라고 하는 것 도라고 이름 붙일 수만 있고 말을 붙일 수 있다면 그건 영원한 도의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처럼 도라고 하는 데에는 말 한마디를 붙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도라고 하는 그 본체자리는 말을 붙일 수 없지만 말이 없다고 해서 말을 붙이지 못한다면 억지로 이름 붙여서 도라고 한다라든지 무라고 하는 그 말 자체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로 붙일 수 없는 세계라도 그 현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는 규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가 이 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어떠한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일까? 막연하니 없으면 다 되는 것인가? 말이 붙일 수 없는 자리라고 하면 끝나는 말인가? 물론 그 자리는 우리의 감각과 언어가 통하지 않는 세계가 아닌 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무의 세계를, 우리의 본성자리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이것은 바로 육조 스님이 금강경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금강경에서 이 응무소주의, 이 집착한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야 된다라는 이 구절을 보고서 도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 도덕경 한 구절을 듣고서 본인이 읽는 것도 아니고 육조 스님이 원래 무식하셔서 그 말을 듣고서 도를 깨닫고서 이 무라고 하는 세계, 소위 무소주라고 하는 그 어디에도 집착이 없는 그 무의 세계를 어떻게 표현했느냐. 바로 그것이 육조대사가 오도를 하시고 제일성으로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학이 자성이 어찌 생각이나 했으랴. 바로 나의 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본자청정, 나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 본래 스스로 이렇게 청정할 줄이야 어떻게 내가 생각이나 했겠느냐고. 그리고 두 번째, 학이 자성이 본자부동, 나의 자성이 본래 스스로 부동이라는 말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연부동. 이 자성이라는 것이 이처럼 적연부동할 줄이야 어떻게 생각이나 했겠는가. 세 번째, 학이 자성이 본래 구족. 이 자성 속에 이 구족이라는 소리는 뭔 말이냐? 바로 어떻게 나의 본성의 이 자성이 본래 구족한 줄을 기약했겠는가? 생각이나 했겠는가? 여기에서 구족이라는 말은 유가의 말로 빌려 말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주자께서 말씀하신 걸로 한다면 바로 구중리, 본성자리에는 수많은 이치를 갖추고 있다라는 것. 맹자의 말씀으로 빌려 말하면 본래 구족이라 하는 것이 뭐냐? 만물이 개비어와 모든 만물은 다 어디에 나에게 갖춰져 있다라는 나자가 바로 이 뭘 말하느냐? 이 나자가 바로 나의 자성이라는 거예요. 나의 마음. 이렇게 모든 만물들이 다 나에게 본래 구족하게 갖춰져 있는지를 내가 어떻게 알았겠느냐고. 네 번째, 학이 자성이 본자 본무생멸. 어찌 나의 자성이 본래 태어난 것도 없고 사라진 것도 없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무생무멸. 본래 자리가 태어난다면 죽는 것이 있는 것이고 죽으면 사는 것이고, 그런데 우리의 자성이라는 것은 생멸을 초월한 자리. 생멸이라고 하는 거, 이게 시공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바로 자성이라는 것은 시공을 초월해서 태어난 것도 없고 사라짐도 없다라는 자리. 다섯 번째, 학이 자성이 어떻게 내 자성의 자리가 능생만물, 능이 만물을 이렇게 발생해 줄 수 있는 것인 줄을 어찌 생각이나 했겠느냐고. 바로 이 육조 스님께서 도를 깨닫고 제일성으로 하신 이 다섯 가지는 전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자성의 무라고 하는 자리 속에가 없을 무자 그 자리를 굳이 표현하면 없다라는 것은 더러움이 없는 청정한 세계.
이게 조금도 동요가 없는 적연부동의 세계, 그리고 없다 하지만 모든 이치를 갖추고 있는 세계, 이게, 그리고 생사가 없는 자리, 그러면서도 만물을 창조해 줄 수 있는 자리, 이게 무자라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가 무라고 말하면 아, 그건 없는 거라고. 없는 것이지만 없다라는 그 실체가 무엇인지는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 무라고 하는 세계에 말을 붙일 수 없는 거라고 본다면 청정이라든지 적연부동이라든지 본래 구족하다라든지 본무생멸이라든지 능생만물 자체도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라고 하는 것이 유를 만들어낸다라는 점에서 보면 무는 분명 그 속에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점에서 우리는 무에 대한 내면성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육조 스님은 도를 깨닫자마자 자기 본성의 무의 자리가 무엇인가를 다섯 가지로 표현했지만 이 밖에도 무라를 무를 표현한 것은 부지기수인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그의 대표성만을 말한 것이지 다섯 가지 외에는 무의 현상을 표현할 방법이 없다라든지 더 이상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식견이 짧아서 모른 것이지, 우리는 무의 세계를 끝없이 또 다른 방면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마음을 비웠을 때 어떻게 돼야 되는가? 이 육조 스님의 오도를, 오도의 말씀을 적용하면 여러분 마음이 비었을 때는 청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을 비웠을 때는 한 생각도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이 비어있을 때 모든 진리가 그 속에 갖춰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흙탕물처럼 맹탕으로 마음을 비운 거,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방금 여기 노자에서도 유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무의 세계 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오묘한 작용의 이로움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허심의 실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심란하고 어떻게 하면 산이나 올라가서 마음을 비우고 온다고. 그러면 산에 올라갔다가 하산하는 과정 속에서 과연 등산하기 전에 그 더러웠던 마음이 청정해졌는가? 산란했던 마음이 적연했는가? 그리고 정말로 내가 그 예전에 잃었던 진리들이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가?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또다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추고 있는가? 이것이 허심의 개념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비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워야 바로 현상의 본질이 나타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이 허중이라고 하는 거, 마음을 비운다라고 하는 거, 이와 같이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것이 수레의 공간이 수레 바퀴를 달릴 수 있고, 그릇의 빈 공간이 물건을 담을 수 있고, 우리의 거실의 빈 공간이 우리의 안락한 삶을 제공하는 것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허심은 수레와 그릇과 여러분들의 안락한 내실처럼 이런 공간을 마련해 준 것이 허심의 개념인 것입니다. 허심은 내 마음을 우주 밖에 던지는 것이 허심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안락한 공간, 그걸 허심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안락한 공간, 첫째, 깨끗한 집이어야 되고, 바로 거기에서는 산란한 마음을 가지지 않으셔야 편안한 것입니다. 바로 육조 스님의 말을 거실에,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거실의 생활에 그대로 적용하시면 내가 지금 이 안락한 거실 속에서 정, 진정으로 안락한 삶을 가지고 있는가는 바로 이 다섯 가지의 준에서 자신을 살펴보면 내 마음이 비어 있는가, 지금 어떻게 내가 살고 있는가를 아마 준하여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허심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노자 도덕경 팔십일 장이 끝나는 데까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좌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